왔어? 잘 왔어. 욕을 하는 애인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욕을 하는 애인. 애인이 욕을 합니다. 애인이 물건을 집어 던집니다. 애인이 시불시불 그런 표정을 말에 그 욕의 흉내를 냅니다. 그러나 저는 그 사람을 떠나지 못합니다. 왜 그런 욕을 하고 물건을 집어 던지고 짐승 같은 거지 같은 짓을 하는 놈일지라도 왜 여자가 남자가 그 사람을 떠나지 못할까? 바로 그것은 그 모습들이 낯설지가 않기 때문이다. 그런 광경이 처음 본 게 아니다. 또 낯설지가 않다는 말이지. 그리고 그것과 그러한 사람과 싸워서 무력이든 말이든 뭐로든지 싸워서 이겨내는 사람을 보지 못해서 그런 것이다. 그런 던지고 때리고 학대하고 욕하고 그런 분위기가 익숙하다는 거지. 멍청한 짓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말하는 아래의 것들을 하거라. 첫째, 정중히 하지 말라고 말해라. 그러나 대부분 듣지 않을 것이다. 둘째, 단호하게 혼을 내어라. 그래도 듣지 않는다면 셋째, 경찰에 신고해라. 반드시. 그래도 어떠한 변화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넷째, 버려라. 왜냐? 인간이 아니다. 네가 고칠 수 있는 범위에서 이미 떠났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엄마 아빠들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뭘 가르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라. 그걸 어릴 때부터 차곡차곡 가르쳐. 차곡차곡 가르쳐. 왜냐? 인간이 되게 하기 위한 거거든. 짐승이 아니라 인간. 인간. 근데 그것을 실패한 자하고는 못 살아. 고칠 수가 없어. 상담을 하면 이런 사실을 많이 발견한다. 뭘 발견하냐면, 아빠에게 또는 누군가에게 학대받은 여자가 학대하는 남편을, 또 반대로 학대받은 남자가 학대하는 아내를 만나 결혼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다. 꼭 내 부모 같은 사람을 안 만나게 노라, 안 만날 거다, 안 만날 것이야 라고 다짐을 했건만 결국에는 만난다. 연애 때 그 남자는, 그 여자는 폭력성을, 잔인함을, 그 잔소리하고 싶은 그 시기를 숨긴다. 그러나 그 내면에 썩은 더러운 오물이 부모에게서 느껴지는 또는 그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과거 애인에게서 느껴지는 것과 비슷하기에 왠지 모를 편안함을 느껴버린다. 역겹지만 참 역겹고 더럽고 슬픈 이야기지. 종자가 틀려 보이면 단호하게 딱 끊어. 알았냐? 물론 뭐 한두 번 뭐 소소한 실수나 그런 거는 아무 문제가 아니야. 내가 말한 것은 물건을 집어던지고 자기 부모한테 전화하는데 인상을, 똥을, 욕을, 여친 남친에게 쌍욕을, 또는 쌍욕까지는 아니지만 뭐 시부를 시부를 차 안에서 개똥 씹은 표정과 차 창문에서 침을 뱉든지, 인간이 아닌 것들은 버려. 얘들아, 내하고 상담받는 사람 중에 개새끼 개년들하고 결혼해가지고 인생 조져서 죽지도 못하고 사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느냐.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
뭔 수준 높고 그런 사람을 찾으라는 것이 아니고 정상인, 돈 많이 많이 못 벌어도 돼. 그냥 착실하고 상식적이고 그냥 지극히 무난하고 밥 먹기 전에 손 씻고 똥 싸고 물 잘 내리고 밥 먹을 때 조용히 얌전히 먹고 밥 먹고 나서 아유 잘 먹었습니다 말할 줄 알고 설거지도 같이 하고 집 청소도 같이 하고 그런 인간을 찾아. 알았지? 그게 최고야. 잘생길 필요도 없고 예쁠 필요도 없고, 알았지? 생일 되면 그냥 생일날 기억해가지고 케이크 하나, 어? 돈도 없는데 뭔 선물이야. 그냥 케이크 하나 작은 거 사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박수 쳐주고 뭐 그런 사람, 그 지극히 평범한 그게 최고야. 알았지? 내가 결혼을 해봐. 정상인이 최고야. 잘날 필요도 없고 능력이 좋아도 피곤하고, 왜 능력이 좋은데 가만히 있겠냐 이 세상이. 그것들을 어떻게 헤쳐먹으려고 달려들겠지. 알았지? 자, 여기까지 하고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 헤어져야 되는데 헤어지지 못하고 그 기생충 마냥 그 새끼의 겨드랑이에 궁뎅이에 똥구멍에 처박혀서 나오지 못하고 똥이나 주워 먹고 있는 여자 남자들 많아? 옛날 사귀었던 그 사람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그 사람과 비슷한 사람을, 비슷한 성격, 비슷한 외모 찾고 있는 덜 떨어진 환자들, 우울증, 깊은 상처, 인생 답 없는 사람들, 영상 밑에 보고 연락해라. 고쳐야지. 이 좋은 세상 언제까지 구더기같이 곰팡이나 긁어 먹으면서 살래? 어? 고마하자.